가만 있어봐. 이 축제거니까 기분이 좋아지는데 누가 뭐 등트름이나 한번 해줘야 쓰겠네. 누가 등트름 해줄 거예요? 고광열이요?
난 못해.
고창석이요?
아니요.
강부자요?
아니요.
잭블랙이요?
그만하라고!
누구야?
그만하라고!
둘 다 등트름을 하기 싫다 이거지. 그래서 내가 준비한 것이 있지. 코너 속의 작은 코너 아귀를 웃겨라.
아니, 네 디너쇼야 이 코너가?
뭐 어떻게 하는 거야?
자, 나를 웃겨야 할 것이요. 나 웃음이 너무 많아.
아, 내가 먼저 하겠어. 내가 먼저 하겠어.
못 웃기면 해줘야 될 것이야 등트름.
내가 하겠어.
자,
나 엄마 아빠가 너 웃기는 거 봤어.
고광열이부터 해봐.
좋아. 우르르 까꾸.
안 웃겨. 틀렸어.
짬뽕. <laughs> 깐풍기.
야, 너 영유아야.
LA갈비.
그게 뭐야? 다시. 도리도리 도리도리 딸기 잼잼.
안 웃겨.
또
도리도리 닭도리. 가리가리 오모가리.
아, 이거 왜 웃는 거야?
뭐 하는 거야?
아이씨, 아, 나도 뭐 할 거야?
빨리.
아, 제발 하지 마.
자, 등트름을 해줘야 되겠어. 자, 짜라잔 짜라잔 짠.
이 올라자. 아, 진짜 아프단 말이야.
자, 시원하게 등트름 좀 해줘봐. 올라온다.
그만 미친놈아!
누구야? 누구요?
그만!
아니요.
뭐 하는 거야?
어디 양반?
입에서 썩은 쥐 냄새가!